나는도시인이다. 오늘은 예 정말 눈부시고 와, 아파트들이 엄청납니다. 예, 광명시에 왔어요. 도시에 살고 있는 어떤 분을 만날지 고고. 예.
응.
누구요?
응. 아, 근데 웬일이야?
아, 정태가 왔어. 아,
이거 뭐야? 왜 우리 집을 나와?
도시에 살고 있는 분들을 만나러 왔어요. 산이 좋아요? 명동이 좋아요?
명동이 좋지.
명동이 반짝반짝하니 그대로 찾아왔네.
어,
<laughs> 명동이 왜 좋아?
사람이 많이 산게.
사람 많고
예.
외국 사람도 많고.
외국 사람도 많이 오고.
어디 갔다 왔어 오늘?
노력이시 망년에 송년회 내가 또 하지. <laughs> 이게 재미죠.
어,
아버지 노력을 부르고 와서.
어떤 거 불렀어요 아버님? 어떻게 살짝만 한번 불러봐요.
누이.
사진 보여줄까 사진?
노래 한번 불러봐요 아빠.
누이, 누이, 누이 노래. 누이 노래 한번 해보라고.
음.
응. <laughs> 텔레비가 없을게.
아 예. 아, 그러니까 도시인들은 이렇게 항상 가사도 이렇게 적어놓고.
텔레비 없을게. <laughs> 내게 오랜 친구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누이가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마음이 좋아.
아손할 때도 사...
자, 그만하고 밥이나 먹어. 그만하고 밥이나 먹자. <laughs>
밥이나 먹자 밥.
<laughs> 어디다 볼까 엄마?
뭐 라면이나 끓이지 뭐. 게 넣어서 너 끓여주면 좋아하잖아. 있어.
꽃게. 아, 라면 먹는 게 너무 새로워.
어.
라면 좀 끓여주시.
어째 꿈에 내가 네가 봤어. 근데 이상하네. 정태가 그래. 엄마 나왔어. 그래. 그래서 내가 에? 목소리만 들었는데 꿈에 얼굴을 봐버려. 이런 라면 봤냐? 옛날 라면이야. 옛날 라면.
어, 뭐예요?
옛날 라면이라고 한번 먹어보래. 귀여지 옛날 라면이란 게 이거 꽃게하고 새우. 낙지가 떨어져 버리네. 낙지가 옛날에 쓰고.
어디서 샀어?
홈쇼핑 있었지. 홈쇼핑 사고 냉동있다가 그게.
아, 홈쇼. 아, 아들 위해서 이렇게 라면도 이렇게 항상 사놓고.
어, 우리도 먹으려고 사지. 아들만 주려고 사가지고. 고 만들고 그래. 옛날 라면이랑 고춧가루가 얼마 없어. 이 봐봐. 조금 넣어야.
야, 계란까지.
라면을 맛있게 끓이면서 이런 거 들었다 놨다 해야 돼.
어떻게요?
라면을 들었다 놨다.
아, 정태가 온 게 맛있게 끓이네.
뜨거.
아, 아이고 당신.
아니, 아버지, 아버지 라면 먹을 때 꽃게 안 넣어요?
<laughs> 나는 왔는데 이제 정태가 온 게를 이거 안 넣구만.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오늘 누가 안 알아봤어?
아이고, 사람 다 알아보지. 아유, 말 잘한다고 나보고. 아, 나 말 못해요. 아이고, 말 잘한대.
말 잘한다고?
말 잘하고, 또 얼굴이 화면빨 잘 봤는데, 아침마당에 그래서 그 알았다.
응.
이거 나 목소리만 들었는데, 내가 이 목소리. 아이고, 형도 갑자기 한 번씩 오면 쓰겠다. 형도, 형도 안 와. 일이, 일이 많아가지고.
아버지는 고향이 어디예요?
고창.
광주, 광주.
고창. 고창 사람이.
고창 저게?
응.
<laughs> 아니, 아빠 고향을 말을 해야지 왜 그래.
고창이 맞지. 고향이 고창인데.
아버지 고향이 어딘데요?
고창. 고창 읍내.
읍내면 도시네.
음, 읍내가 이게 한 복판이.
그럼 거기에 뭐 다 있었어요?
백화점 앞에서 살았어.
아, 아버지 어렸을 때 백화점 있었다고?
아니, 백화여관이라고 있어.
여,
고창에 백화여관 앞에 가서 살았어.
근데 뭐 백화점이라 해.
응, 응.
<laughs> 시골이야, 시골. 고창도 시골이지.
고창 읍내.
읍내 여관이 있었어. 그, 그 요즘 뭐, 뭐 하고 계세요?
날마다 노래교실 가고, 아들네 집에서 부르면 아들네 집 가고, 딸 부르면 딸네 집 가고.
어.
그 직업이 뭐예요, 직업이?
난 지금은 없어도 바빠. 노래교실 가야지. 주인공 요새는 텔레비 나갔지.
아이, 직업 있잖아, 뭐.
<laughs>
집사람이 너희 엄마가 이거 집에 있는 시간은 한 시간도 못 돼.
아, 너무 바빠서 스케줄.
전부 가정일은 내가 하는 거야.
아, 아빠가 주부고, 엄마는 이제 계속 밖으로 다니고.
음, 집은 내가 혼자 다 맡아서 다 하는 거야.
아, 그럼 아빠 집에 혼자 있으면 엄마 보고 싶어요?
응?
엄마 보고 싶어?
아니, 나, 낮에는 괜찮아.
엄마?
나 없어도 잘 지내. 근데 밤에는 안 돼.
근데 엄마는
밤에는 안 돼.
밤에 왜 안 돼?
어려, 어렸을 때 이제 결혼하고 그러나서 엄마 없으면 못 살아. 진짜 보고 싶은, 보고 싶, 보고 싶은 사람이야.
어, 그냥 좀 집에 좀, 좀 들어오고 그래요.
아니, 사람들이 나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철도 갔는데 막 텔레비전 봤다고 막 이렇게 자기들이 힘들고 가.
알아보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아빠?
어, 날 알아봐.
엄마?
텔레비 봤다 그래요.
응.
얼마나 많이 마, 알아본지 몰라.
아는 채, 아는 채.
아,
열차간에 앉았어도 한, 한 다섯 사람은 알아보래.
아, 그러면 연예인이네.
아, 텔레비에 나오셨죠. 그러면서 이?
아, 티비에, 아니, 많이 나오긴 나오는데, 나도 예전에 조금만 나와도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더라고.
말을 잘하신다고. 어, 근데
엄마도 이게 뭔가 <laughs>
알아봐주면 기분이 좋아. 얼마나 내가 나를 다 알아봐준다. 그냥.
요새,
나는 연예인도 아닌데 알아봐준다 해갖고 날 진짜 기분, 어.
요새 완전히 마음이 떴어.
마음이 떠, 아니, 뜬 게 아니라 마음이 떴다고?
응.
기분이 좋지.
뭐, 기분이 좋은 것이 그게.
행복이 살지 요즘은.
그러니까 아버지는 이게 건강 관리를 어떻게 해요?
아버지는 약 먹고.
아니요, 아버지가 아버지는 건강관리.
약 먹은 것이 뭐 한, 가, 한 가지가 아니고 여, 여러 가지요.
그게 건강관리를 어쩌게. 아침에 일어나면 사과 먹고.
아니, 건강관리가 약, 약 먹는 거요?
아니야. 아침에 일어나면 사과 먹고, 키 먹고, 요플레 먹고, 노래도 먹고, 노래 집에 노래, 어.
뭐 노래 연습 한 삼십 분 하고, 이거 이것도 하고, 이것도 삼십 분 아버지 마사지 하고.
어, 마사지. <laughs> 마사지도. 안 나와.
<laughs> 이런 거.
화장실에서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너 엄마는 특기가 있어.
음, 음.
예? 이 테레비를 아주 뭐 안 빠지고 봐, 연속으로. 예?
아빠 그러면 도시는 땡땡땡이다. 뭐 도시는 아빠가 느끼기에 뭐예요?
그래도 도시가 좋아.
그러니까 도시는 나의 뭐뭐다.
응. 어, 맞아.
아니, 그러니까 뭐냐고.
어,
응.
도시는, 예?
어.
아빠가 사는 도시다.
사는 곳이다. 사는.
아야, 아버지 맞네. 무슨 말인지. 맞네. 정확한 답이에요.